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칼만 필터와 Extended 칼만 필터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될 전승민입니다. 간단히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카이스트에서 자율주행 차량 최적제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했었으며 석사학위를 받고 현재는 car sharing 업체 쏘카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 대한 콘텐츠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칼만 필터와 그리고 Extended 칼만 필터에 대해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각각의 필터의 배경, 그리고 특성, 그리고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칼만 필터입니다. 칼만 필터는 굉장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필터는 이제 루돌프 칼만이라는 엔지니어가 발명한 필터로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A New Approach to Linear Filtering and Prediction Problem이라는 논문에서 처음 발표되었습니다. 현재는 이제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이제 엠아이티 테크, Technology Review에서는 해당 필터가 이제 오십 년이 넘었지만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우수한 필터다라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필터가 처음 사용된 것은 이제 trajectory estimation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해당 적용 분야는 이제 아폴로 spaceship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필터는 guidance라던가 컨트롤이던가 내비게이션 등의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칼만 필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깊게 드리자면은 해당 필터는 이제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던 베이즈 필터의 한 종류입니다. 베이즈 필터의 한 종류이지만 Gaussian이고 linear한 케이스에 대한 special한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때 이제 베이즈 필터의 주요한 특성 중에 하나인 recursive하다, 그리고 prediction step과 correlation step이 존재한다라는 점에서 이제 베이즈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필터는 이제 The Best Linear State Estimator라고 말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제 시스템 equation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inear하다거나 아니면 이제 uncertainty가 Gaussian이고 zero mean이고 white이고 uncorrelated 할 때 이제 그리고 이제 The Optimal 엠엠에스이 필터라고 얘기가 됩니다. 엠엠에스이는 이제 Minimum Mean Square Error인데요. 이제 Mean Square Error를 통해서 에러를 이제 최소화시키는 것이 이제 칼만 필터의 기본적인 수식의 시작입니다. 이제 여기 식이 이제 이 에러고 에러를 square 시켜서 최소화시킨다 라는 점에서 이제 칼만 필터가 엠엠에스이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간단한 예제를 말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위에 그림은 이제 도식화시킨 그림이고 하나는 이제 아래는 이제 배 예제입니다. 위에는 이제 포지션이고 원의 크기는 이제 uncertaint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처음에 위치는 이제 어느 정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내가 대략적으로 이 위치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어, 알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이 배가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나아갈 때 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대략적인 모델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션 모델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아, 내가 여기 정도까지 이동했겠구나 라고 예측이 가능합니다. 허나 모델의 부정확성이 있기 때문에 uncertainty는 더 커진 상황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아간 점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간 상황에서 등대를 보았습니다. 이 등대를 보아서 배는 아, 등대에서 내가 대략적으로 이 위치에 있겠구나 라고 이제 measure가 가능하고 대략적으로 아, 나는 이 위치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위에 그림에서는 이제 노란색 점인데요. 이제 해당 센서가 굉장히 정확하, 정확하다고 보아서 이제 uncertainty가 낮으며 그리고 이제 이 위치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앞서 진행한 prediction에 대한 값과 그리고 이제 measurement에 대한 노란 동그라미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업데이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prediction한 값과 그리고 measurement한 값이 이제 두 가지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값에 각각의 이제 covariance 값을 적절히 조합하여 최적의 조합을 진행하게 되고 이 조합을 진행한 결과를 통해서 이렇게 업데이트 가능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값을 조합하여 가운데 빨간 점을 구해서 이제 좀 더 정확한 값을 estimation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게 이제 칼만 필터의 주요한 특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컨셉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linear model이 무엇인지부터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제 linear model을 말씀드리는데 해당 linear model은 이제 discrete time domain입니다. Discrete time domain이 뭐냐면은 연속된 시간이 아니라 시간이 있을 때 티 마이너스 원이 존재하고 t가 존재하고 t 플러스 일이 이렇게 존재해서 각각의 discrete하게 시간을 표현한다라는 게 이제 discrete time domain이고요. 이제 이 discrete time domain에서 이제 어떠한 시스템에 대한 이제 모션과 그리고 이제 measurement를 이렇게 이제 벡터와 그리고 이제 매트릭스 통해서 linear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X는 어떤 시스템에 대한 state고 Z는 이제 이 시스템에 대한 이제 measurement 값인데요. 이 measurement는 이제 센서를 이제 모델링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식은 이제 로봇의 모션이라던가 어떤 시스템에 대한 움직임 dynamics에 대해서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각각의 이제 매트릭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A는 이제 엑스티 마이너스 일에서 T까지 이제 이전 state step의 state가 다음 state로 넘어감에 있어서 어떻게 넘어가는지에 대한 이제 관계식을 표현한 매트릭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이 A의 이제 state는 이제 control input과 이제 노이즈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Control input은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은 이제 control input U가 있을 때 B 매트릭스를 통해서 control input이 있을 때 state에 어떤 상관관계를 가지게 되는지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measurement 모델인데요. 이제 Z는 씨엑스가 이제 measurement 모델인데 이제 state가 존재할 때 어떻게 Z로 measure가 되는 것이냐라는 것을 표현한 것이 이제 해당 식이고 C가 그 관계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직 설명을 안 한 이제 W와 V가 있는데요. W는 이제 process noise, V는 이제 measurement noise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해당 노이즈는 이제 여러 가지 노이즈 distribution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해당 식에서는 이제 Gaussian distribution이라고 얘기, 얘기를 하고자 하고요. 해당 이제 distribution은 zero mean이고 각각 Q와 R이라는 이제 covariance를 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linear 모델인 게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linear 모델일 경우 수식이 전개됨에 따라 모든 식이 계속하여 이제 Gaussian으로 남아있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칼만 필터는 이제 Gaussian이라는 가정 아래에서 이제 수식들이 전개가 되는데 이제 Gaussian이 아니게 된다면은 칼만 필터를 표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linear한 상황에서 이제 Gaussian 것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있게 되고요. 자세한 수학적 증명은 이제 아래의 참고 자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수식만 보시면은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 간단한 예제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이제 control input이 force이고 measurement가 포지션이 measure가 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시스템에 대한 플랜트 모델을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하게 된다면은 다음과 같은 dynamics랑 이제 measurement 모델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각각 존재하는 식을 이제 state space 모델, linear 모델로 표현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행렬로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앞서 보여드린 식일 때 이제 이것이 A, B, C, 그리고 이게 X 벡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약간 다른 게 이제 이거는 이제 Continuous Time Domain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Continuous Time Domain은 이제 discretization을 진행하여서 이렇게 discrete한 모델로 표현할 수 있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discretization에 대한 잔, 자세한 얘기는 해당 발표의 scope에서 좀 벗어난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하고, 이제 왜 discrete time으로 하냐 정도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칼만 필터는 이제 continuous time domain에서도 칼만 필터가 존재하고 discrete time domain에서도 칼만 필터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실제 이제 실제 시스템은 이제 continuous 하기 때문에 뭐 continuous 칼만 필터를 쓰면 좋지 않을까 하지만은 실제 저희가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컴퓨터는 discrete time으로 이제 동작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tinuous 칼만 필터를 이제 구현하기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discrete time domain에 칼만 필터를 저희가 활용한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론적 배경을 보았다면은 이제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우선 알고리즘 코, pseudo code를 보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칼만 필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recursive한 필터입니다. recursive라 한다는 말은 이제 해당 함수의 인풋과 이제 해당 함수의 아웃풋 값인 이제 mean과 covariance 값이 존재하게 되고요. 이 아웃풋 값이 다시 이제 인풋 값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점이 이제 recursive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 함수의 또 다른 인풋은 이제 control input과 이제 measurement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각각의 식을 좀 구분을 짓자면은 이 번과 삼 번은 이제 prediction step이고요. 사 번부터 육 번은 correction step입니다. 이제 이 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시, 이제 모션 모델이 이제 이전 state와 control input이 존재할 때 다음 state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모션을 나타내는 식이 존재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이전의 mean값과 control input을 활용하여 이제 모션이 어떻게 될 것이, 모션을 통해서 어떻게 움직였을 것이라는 것을 prediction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prediction 하는 과정에서 이제 모델에 노이즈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의 노이즈의 covariance는 R값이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션을 통해서 covariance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이제 노이즈가 얼마나 더해지는 값까지 이제 존재하게 돼서 이제 predict 결과에 대한 covariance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제 R은 이제 모델에 대한 부정확성이기 때문에 R 값이 작다면, 즉 모델이 정확하다면은 이제 predict된 covariance의 값은 크게 증가하지 않을 것이고 R 값이 크게 된다면은 이제 모델이 부정확하기 때문에 저 covariance는 굉장히 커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칼만 gain이라는 값인데요. 칼만 gain은 에러를 얼마나 업데이트 해주겠지 결정하게 되는 이제 weigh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weight를 구함에 있어서는 Q 값이 활용되게 되는데요. 이 Q 값은 이제 센서의 노이즈인 V의 covariance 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covariance 값과 이전에 구한 이제 시그마 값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칼만 gain을 구할 수 있고요. 이 칼만 gain을 구했다라면은 이제 업데이트, 업데이트 최종 업데이트 되는 값이 어떻게 될지를 이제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전에 업데이트, 이, 아니, 이전에 predict 했던 mean 값과 그리고 이제 measurement 값과 그리고 이제 C 그리고 C와 mean이 곱해졌다는 거는 이제 state가 measurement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지 나타내는 식이 이거이기 때문에 이 값을 곱해줘 가지고 이 둘의 차이를 구한 게 이제 measurement한 값과 그리고 모션의 prediction 차이를 이제 계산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이 계산을 해줘가지고 이제 칼만 gain이 높다면은 이제 좀 더 measurement를 신뢰해가지고 더 많은 업데이트를 해주겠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제 칼만 gain 작게 된다는 것은 이제 measurement와 모션의 차이가 존재하긴 하지만은 작게 업데이트를 해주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 결과로 이제 나타나는 것이 이제 오 번에 이제 업데이트된 mean 값이고요. 이제 covariance 값은 이제 칼만 gain과 여러 식의 조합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둘이 최종적으로 이제 return이 되게 됩니다. 단순히 이제 수식 이제 알고리즘만 보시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time diagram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실제로 알고리즘이 동작했던 구간을 좀 보시면은 이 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input 값이 이제 mean 값과 covariance 값이 존재하게 되고요. 그 과정에 있어서 계산을 통해서 이제 prediction 해서 이렇게 predict된 결과를 얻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measure한 값과 칼만 gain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아웃풋이 이렇게 correction이 하게 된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아웃풋 값이 존재하고 다시 recursive하게 들어가서 이제 또 새로운 이제 평균과 covariance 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각에 대한 flow chart를 이제 prediction step과 correlation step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런 것들을 해당 flow chart를 보시면은 좀 더 칼만 필터의 전반적인 이해를 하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알고리즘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셨다면은 실제 예제를 하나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이제 prediction을 통해서 이제 나온 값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씨 이 값인 건데요. 이제 covariance 값이 있고 이제 mean 값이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의 이제 measurement 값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measurement 값이 있을 때 이 measurement는 상대적으로 covariance가 작고 좀 더 정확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이때 이제 prediction 값과 measurement 값을 조합하여 correction을 하여 이제 파란색 저희가 이제 최종적인 업데이트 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좀 더 prediction 값보다 measurement 값에 좀 더 가깝게 이제 업데이트가 된 거를 볼 수 있는데, 이는 확률적으로 보았을 때 좀 더 measurement 값이 정확하기 때문에 좀 더 measurement에 weight를 주어서 더해졌다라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recursive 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나온 그림인데요. 이제 이전 스텝에서 구한 이제 predict 결과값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때 이 결과값을 통해서 이제 prediction을 진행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measurement가 들어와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다 라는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칼만 필터가 동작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에서 좀 더 확장적인 개념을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완벽한 measurement와 최악의 measurement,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완벽한 measurement와 최악의 measurement가 있을 때 완벽한 measurement라 무엇이냐 하면은 센서 노이즈가 존재하지 않는다. 즉 covariance가 영이다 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는 저희가 이제 칼만 필터에서는 measurement 모델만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를 좀 더 수학적으로 보시게 된다면은 칼만 gain을 구함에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R값이 더해지게 됩니다. 이때 R값이 영이라면은 이렇게 R이 사라지게 되고 이거에 대한 역행렬을 구해서 곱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C inverse 값만 남게 됩니다. C inverse 값만 남게 되었을 때 이제 최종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수식을 보시게 되면은 이 곱해지는 칼만 gain이 C 인버스가 되고 C 인버스가 곱해져서 수식을 최종적으로 정리하게 되면은 이렇게 measurement 모델에 대한 식이 그냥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센서가 완벽하다면은 이렇게 measurement 값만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최악의 measurement란 무엇이라 하면은 센서가 이제 무한한 covariance를 가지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럴 경우는 직관적으로 보았을 때 센서가 부정확하기 때문에 prediction 모델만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대한 수학적 증명을 보시게 된다면은 이제 칼만 gain을 똑같이 구했을 때 R값이 무한대라고 하면은 이제 이 칼만 gain은 영이 될 것입니다. 영이 된다는 것은 이제 업데이트를 할 때 곱해지는 칼만 gain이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prediction한 mean값을 그대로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럴 경우는 센서 인풋 없이 단순히 이제 prediction 모델만 사용하여서 우리가 이제 칼만 필터를 활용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다음은 Extended Kalman Filter 이케이에프입니다. 이케이에프는 칼만 필터를 기반하여 만들어진 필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이론적인 설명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칼만 필터가 어떠한 한계가 존재했고 이케이에프는 그 한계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부분을 참고해서 보신다면은 해당 부분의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이케이에프의 설명을 앞서서 이제 칼만 필터의 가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칼만 필터는 이제 Gaussian이고 이제 linear하다라는 가정 아래에서 이제 필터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하지 않는 경우에서는 이제 칼만 필터의 사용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이제 nonlinear하다는 부분이 이제 큰 부분인데요. 대부분의 현실 문제는 이제 nonlinear합니다. 저희가 주대 보게 되는 이제 이동 로봇의 경우도 이제 각도도 nonlinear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linear하다라고 가정에서 만들어졌던 이제 시스템 모델이 실제로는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을 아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nonlinear 했을 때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제 좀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inear하다면은 이제 Gaussian distribution이 계속 Gaussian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의 예제를 이제 linear 할 때 Gaussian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실제로 나오는 아웃풋도 계속하여 이제 Gaussian이라는 걸 볼 수 있게 되는데요. 허나 이제 nonlinear 할 경우에는 Gaussian input을 넣었을 때 그 함수를 거치게 되면은 이렇게 non Gaussian distribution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저희가 Gaussian distribution 기반 아래에서 만들어졌던 칼만 필터가 더 이상 동작할 수 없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Extended Kalman Filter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Extended Kalman Filter는 이제 nonlinear한 상황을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Nonlinear를 이제 linear하게 만들어졌겠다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추가적인 가정이 들어가서 이제 nonlinear를 이제 First Order Taylor Series를 통해서 이제 linearize를 해준다. 해주어서 이제 nonlinear한 모델을 이제 linear하게 만들어서 칼만 필터를 동작시키겠다라는 것이 이제 Extended Kalman Filter의 이제 큰 틀인데요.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Jacobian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nonlinear한 prediction한 모델이 이렇게 Jacobian을 통해서 이제 linear한 식을 만들 수 있게 되고요. 똑같이 이제 퀄, 이제 measurement 식도 이렇게 됩니다. 이 그림이 이제 nonlinear한 빨간색 함수가 local linearize를 진행시켜서 이렇게 되고, 초록색 nonlinear한 식이 local linearize를 진행시켜서 이제 linear한 평면을 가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local linearization을 통해서 linear한 함수를 구하게 된다면은 저희가 nonlinear한 시스템이라서 문제가 됐던 것들을 이제 linear한 함수를 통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이케이에프의 주요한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linearization을 해줌으로써 기존에 이제 nonlinear했던 이런 파란색 함수가 이제 locally linearization을 해서 linear한 함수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Gaussian input이 이제 local linearization 된 함수를 통해서 다시 linear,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Gaussian distribution을 나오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 local linearization이기 때문에 함수의 전체적인 nonlinearity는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이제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은 이제 강의에서 나온 표현은 best thing we can do라는 표현을 함으로써 local에서 linearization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제 빨간색의 linearization 된 함수가 실제 파란색 함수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비슷하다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좀 이제 local linearization을 해도 이제 다른 부분이 차이가 크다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input 자체가 굉장히 uncertainty가 클 때라는 점입니다. Uncertainty가 크다면은 이제 더 큰 범위에 input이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local linearization을 진행했지만은 많은 범위에 이제 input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검은색 부분을 보시게 된다면은 이제 많은 이제 local linearization 된 영역이 존재하긴 하지만은 nonlinear 영역도 많이 관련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더 차이가 나는 부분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케이스 쓰리처럼 이제 굉장히 정확한 인풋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transform 과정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네, 이 부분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실제 적용입니다. 적용 알고리즘은 사실은 칼만 필터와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하지만은 크게 차이가 있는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이 번과 오 번인데요. 이 번과 오 번은 이제 이전에 prediction 하는 것과 이제 measurement 하는 부분의 식이었던 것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때 해당 부분에 이제 prediction 하는 부분과 measurement 하는 부분은 굳이 linear라는 함수를 쓰지 않고 nonlinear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nonlinear 식을 그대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부분에 있어서 이제 G라던가 H는 저희가 linearization을 해서 이제 G에서 linearization 해주고 H에서 linearization 해줘서 구한 이제 local linearization 값이죠. 이 값을 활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전체적인 부분은 동일합니다. 동일하지만은 이제 시스템이 nonlinear하기 때문에 이를 저희가 대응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함수를 바꿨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입니다. 이케이에프는 이제 칼만 필터의 한 확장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칼만 필터에서 문제가 되는 이제 nonlinearity를 해결하는 여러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방법으로서 local linearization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distribution이 Gaussian이 아닌 이제 uniform이라던가 multimodal 같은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고요. Nonlinear 모델이 이제 linear로 잘 표현이 되지 않을 때 이제 이케이에프가 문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참고한 reference는 다음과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이제 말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